평범해 보이지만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사람에게 양파 같다는 말을 하죠. 양파는 요리할 때 기본 재료로 두루두루 쓰이는 재료인데요. 맛이 좋거나 무난한 재료라서 이렇게 쓰는 걸까요? 그 껍질까지도 보약 먹듯 하는 양파가 궁금해졌어요. 자주 먹는 만큼 몸에 좋은 보약인지 그저 음식의 맛을 더하는 보조 재료일지 오늘 그 궁금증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생활 속 알찬 건강정보 건강아이입니다.
양파는 두루두루 쓰이기 때문에 그 가치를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양파가 가진 성분과 그 성분을 최대로 섭취하면 좋은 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양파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양파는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합니다. 그 덕에 염증을 완화해주고 다양한 만성 질환 위험을 낮춰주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퀘르세틴이라는 플라보노이드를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퀘르세틴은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생화학적 반응의 부산물 중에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불리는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억제해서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게다가 혈액의 혈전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산화 스트레스로 인한 세포의 손상을 예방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 암, 노화 등 여러 질병의 위험을 낮춰줍니다. 항산화 물질 중 하나이지만 상대적으로 열에 대해 안정적인 성질을 갖고 있어서 통째로 살짝 굽거나 삶는 등 부드럽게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양파의 항산화 물질은 면역 시스템의 기능을 높여줍니다. 양파의 풍부한 플라보노이드에는 다양한 화합물을 포함하는 플라보놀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데요. 레드와인, 초콜릿, 과일 등에도 풍부한 물질 중 하나입니다. 이는 염증을 줄이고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효과가 있어요. 단, 플라보놀은 열에 노출되면 분해되거나 손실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는 가급적 생으로 먹는 것이 좋은데요. 샐러드나 샌드위치에 얇게 채 썰어 넣거나 스무디의 형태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단, 양파 껍질 쪽에 가까울수록 많이 분포해 있기 때문에 양파를 너무 많이 벗겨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 양파의 시스테인은 필수 아미노산 중 하나로 우리 몸에서 단백질을 합성하는 데 필요한 성분인데요. 특히 항산화 물질인 글루타치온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 중에 하나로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간 해독에 좋다는 말이 나오는가 봅니다. 이를 위해서는 생으로 먹거나 기름에 살짝 볶아 먹는 조리법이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다가 아닙니다. 양파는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양파의 독특한 향과 맛을 만들어내는 성분 중 하나인 프로필메르캅탄은 항산화 항염증, 항암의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화 방지는 물론 다양한 만성 질환에 도움을 주고 관절염, 심장질환, 알레르기 등의 염증 질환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일부 연구에서는 암세포의 성장 억제에 도움이 준다고도 밝히고 있습니다. 양파의 섬유질과 수직 방향으로 자르면 양파의 조직 세포가 파괴되면서 프로필메르캅탄을 극대화할 수 있고 기름에 살짝 볶아 먹는 것이 효과적인 조리법입니다. 조금 생소한 용어의 복잡한 내용이었지만 결론은 양파는 생으로도 살짝 볶은 상태도 너무 훌륭한 재료가 아닐까 싶네요. 여기저기 넣어 먹어도 좋은 이유가 있었나 봅니다. 생각해보면 중식을 먹을 때 생양파를 먹기도 하고 양파를 기름에 볶아 요리를 많이 하기도 하잖아요. 어떻게 조리하든 이로운 식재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파는 분류상 백합과에 속하는 채소이고 땅속에 비늘 줄기가 발달된 것인데 어니언의 어원은 로마인이 양파를 큰 진주라고 부른 데서 유래한다고 해요. 그 당시에도 양파의 진가를 알아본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주 쓰는 식재료인데다가 건강에는 좋아서 자주 쓰고 싶은데 양파 껍질을 깔 때면 왜 눈물이 나는 걸까요? 바로 프로페닐스루펜산 때문인데 양파를 썰면 세포가 파괴되면서 술폭시드라는 화학물질이 방출되고 이 술폭시드는 공기 중 산소와 결합해 프로페닐스루펜산을 생성합니다. 이 가스가 눈에 도달하면 산으로 인식해 눈을 보호하기 위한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양파의 세포가 터지면서 보호를 위한 매운 성분들이 만들어지고 공기와 만나 가스 형태로 날아가는데 이것이 우리 눈과 닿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눈을 보호하기 위해 눈물을 흘리게 되는 거죠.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냉장고에 양파를 냉장에 차갑게 한 후 사용하거나 휘발성 가스를 퍼뜨리지 않도록 흐르는 물에서 자르거나 도마 옆에 초를 켜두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이제 눈물 흘리지 마시고 양파 조리하세요. 그렇다면 볶을수록 달달해지는 양파는 당뇨 환자에게 좋지 않을까요? 양파는 열을 가해 요리할 때 양파 속 당분이 카라멜화되고 그 단맛이 강해져서 혈당을 올려서 당뇨가 있는 경우 좋지 않다고 오해하시더라고요. 사실 양파가 가진 프룩탄이라는 당분이 열에 의해 그 맛이 극대화되는 것일 뿐 당분의 양이 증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프룩탄은 섬유소의 일종으로 소화를 돕고 장 건강에 좋다고 하니 단맛이 그리운 당뇨 환자라면 살짝 볶은 양파의 단맛이 오히려 좋은 대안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대학교 연구팀이 양파 섭취와 공복 혈당 간의 상관관계를 연구하며 이 개월간 양파 섭취를 한 결과 환자들의 공복 혈당 수치가 이십 일 만에 평균 십삼 퍼센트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바로 양파에 들어있는 크로뮴이라는 미량 원소 때문입니다. 인슐린 작용을 돕는 중요한 trace mineral로서 혈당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론 양파 하나로 섭취량을 충족시키긴 어렵죠. 고기, 생선, 과일, 채소, 곡물 등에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음식 조리도 쉬운 만큼 집집마다 양파즙 한두 봉쯤 보관하고 있지 않을까 싶을 만큼 흔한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 양파즙은 그 효과가 같을까요? 구하기 쉽고 섭취하기 쉽지만 그만큼 제조 방식을 따져봐야 합니다. 물에 넣고 끓이는 열수 추출 방식은 대량 생산이 쉽지만 수용성 성분만 얻게 됩니다. 그래서 통째로 갈아 넣는 전체식 방식을 좀 더 좋은데요. 뿌리부터 겉껍질까지 잘게 갈아서 넣는 방식을 말합니다. 그러면 전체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죠. 실제로 한국기능식품연구원 조사 결과 양파를 통째로 갈아낸 전체식 방식의 경우 단순 양파즙과 비교해 플라보노이드, 칼슘, 식이섬유 등이 최대 십 배 이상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식이다 보니 유기농을 고르는 게 좀 더 잔류 농약의 위험에서 안전할 수 있겠죠? 추가로 확인할 수 있다면 퀘르세틴 함량이 높은지 육십 도 이하의 저온에서 만든 제품인지도 확인해보면 좋습니다. 양파즙은 맹신해서 과한 섭취가 아니라면 적절한 보약이 되어줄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좋은 양파 잘 고르는 팁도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양파는 사시사철 흔하게 먹을 수 있지만 남부지방의 양파는 오, 유월이 제철이고 고랭지 양파는 구월 하순이 제철이라고 하니 출하 지역을 참고하세요. 햇양파는 생으로 섭취할 때 아삭하고 달큼하기 때문에 김치, 장아찌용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 시기 장아찌용 양파가 많이 나오죠. 저장용 햇양파는 건조한 뒤 출하돼서 보관이 용이하고 매운맛과 향이 진합니다. 평상시 요리에 많이 사용하게 되는 양파입니다. 세로로 긴 양파는 수양파, 가로로 넓적한 양파는 암양파라고 부르는데 원형에 가까운 암양파일수록 맛이 좋고 보관 기간도 길다고 합니다. 고르실 때에는 원형에 가까운 양파를 하나 손에 들어 올렸을 때 묵직함이 느껴지고 단단한 것이 좋습니다. 또 중간 크기거나 약간 작은 크기의 껍질에 붉은 빛과 광택이 도는 것을 고르세요. 단, 무른 양파의 경우 속이 썩었을 가능성이 높으니 피하시면 됩니다. 혹시 양파만 먹으면 속이 좋지 않아 소화가 되지 않아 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프룩탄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열을 가하면 단맛으로 극대화되지만 일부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앓고 있거나 소화기 질환이 있는 경우 가스, 복부팽만, 설사 등의 증상이 보일 수 있습니다. 또 퀘르세틴은 항염증, 항암, 항산화 성분이기도 하지만 항응고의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혈액을 잘 흐르게 하고 혈전을 방지하는 것인데요. 심혈관계 질환의 예방에는 도움이 되지만 반대로 항응고제를 복용하시는 경우 과도한 섭취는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뭐든 과하면 모자란만 못하니 적당량 드시고 필요에 따라 반드시 담당의와 상의해주세요. 아무리 좋은 양파도 보관이 잘못되면 소용없겠죠?
마지막으로 양파 보관법 알려드릴게요. 양파의 껍질을 까지 않은 상태로 신문지로 하나씩 쌓아 박스에 떨어뜨려 담거나 양파끼리 닿지 않게 망사에 넣어 그늘진 곳에 매달아 두는 게 제일 좋은 보관법입니다. 깐 양파는 하나씩 랩을 씌워 밀봉한 뒤 냉장 보관하고 빨리 사용하는 게 좋겠죠. 너무 흔한 재료이기도 하고 메인보다는 부재료로 익숙한 양파에 여러 가지 효능과 조리법, 고르는 법과 주의해야 할 점, 마지막으로 보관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양파의 끝없는 매력에 빠지셨다면 생으로 먹어도 좋고 살짝 볶아도 좋은 양파 잊지 말고 드세요. 저는 오늘 고기를 먹을까 생각하는데 양파절임을 곁들이고 채 썬 양파를 살짝 볶아서 나물처럼 간단히 만들어 먹어볼까 해요. 양파와 함께 좋은 성분들 잘 챙길 수 있겠죠? 아, 요렇게 만들어둔 양파 나물은 밥 반찬은 물론 샌드위치에 넣어도 맛있거든요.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의 주인공 양파를 이용한 맛있는 레시피, 이렇게 먹으니 좋았다란 경험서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저도 더 많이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백만 유튜버를 꿈꾸는 건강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